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한 번 아니면 여러 번 들어봤을 이야기, 골다공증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끔 TV를 보다 보면 변호사의 광고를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약을 먹고 문제가 있었다면 몇백만 불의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의 광고들을 보게 됩니다. 골다공증 약에 대해서도 이런 광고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약을 먹어야 되는지 아니면 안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질병관리센터인 CDC의 자료에 의하면 50세 이상의 남성에서 대퇴부나 척추의 골다공증이 있는 사람들이 4%가 있는 반면 50세 이상의 여성에서는 16%가 골다공증이 있다고 발표되고 있습니다. 2005년에서 2010년까지 통계를 보면 남녀 모두를 합하여 65세 이상의 사람에서 16.2%의 골다공증이 발견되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남자와 여자로 따로 구분을 해보면 남자에서는 5.6%에 달하지만 여성에서는 24.8%에 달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즉 65세 이상의 여성에서 4분의 1, 4명 중에 1명이 골다공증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넘어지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노인분들을 치료하는 의사들도 노인분들에서 넘어지는 것이 가장 무섭다고 말을 종종 하고요. 저 또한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한국 통계도 같겠지만 미국 통계를 보면 추락 후 대퇴부나 척추에 골절이 생긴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골다공증이 있었다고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바꾸어 말하면 넘어진 사람이 골다공증이 없었다면 대퇴부나 척추에 골절이 생기지 않았을 가능성이 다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런 대퇴부나 척추의 뼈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런 골다공증이 일어나야만 대부분 부러질 수 있는 부위고, 물론 엄청난 사고 아니면 뭐 차 사고나 아주 높은 곳에서 넘어진 사람, 추락을 한 사람이야 어디든지 부러지겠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특히 노인분들이 걸어가다가 다리를 잘못 짚어서 넘어지거나 이랬을 때 척추나 대퇴부가 부러졌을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골다공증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왜 무섭냐면 이런 골다공증이 있어서 대퇴부나 척추가 부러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대퇴부가 부러졌다 하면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정형외과 수술을 하고 수술이 잘 됐다고 하더라도 침대에 누워서 거의 대부분의 하루를 다 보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고, 아무리 재활치료를 하더라도 활동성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 움직이지 않고 누워있는 데에 대한 합병증도 생기고, 그리고 침대에 계속 누워 6개월이나 9개월 정도 누워있게 되는 경우가 생기면 거기에 대해서 욕창이 생기고, 그렇게 욕창이 생기면 감염이 되고 패혈증이 되고, 그러다 보면 그 재활치료를 하러 퇴원을 했다가 다시 병원에 입원을 하고 항생제를 투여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누워있다 보니까 또 폐렴이 걸리고, 폐렴이 걸려서 급성 호흡 부전증이 생겨서 인공호흡기를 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나의 넘어진 일이 대퇴부나 골반뼈나 아니면 척추의 뼈를 부러지게 함으로써 계속 도미노식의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서 6개월, 1년 아니면 길게는 2년 후에 그런 분들이 사망을 하는 경우를 의사들은 굉장히 자주 보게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 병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의사학회에서 65세 모든 여성은 골다공증 검사를 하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외에도 신장병 아니면 신장 이식을 하신 분이거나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를 드시는 분, 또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거나 아니면 전립선암이 있으신 분, 또는 여성분 중에서 폐경이 일찍 오신 분들은 더 미리 골다공증 검사를 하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갑상선약을 복용하고 있으신 분, 그리고 유방암이 있어서 유방암 호르몬을 받으시고 계신 분들도 골다공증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하고 있고요. 일주일에 3번 이상 술을 마시는 분들도 골다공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남자가 되더라도 골다공증 검사를 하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인타운에 와서 골다공증 약을 드시는 분들이 검사를 한 번도 안 했다고 하시는 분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이 골다공증 약은 거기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나 막 주는 게 아니라 꼭 골다공증 검사를 한 후에 골다공증 약을 필요하신 분은 먹어야 된다고 하는 거니까 그 검사를 해야 되는데요. 골다공증 검사는 방사선 검사로서 덱사스캔이라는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방사선 검사에서 수치가 나오는데요. T-score라고 해서 T-score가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5까지는 골다공증 전 단계이기 때문에 골다공증 약을 드실 필요는 없고, 그렇지만 칼슘과 바이타민 D를 드셔야 되는 전 단계고요. T-score가 마이너스 2.5 이하일 때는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하기를 권장을 합니다. 골다공증 예방 방법으로는 칼슘과 바이타민 D를 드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항상 운동을 빠지지 않고 하시는 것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비타민 D는 50세를 넘어가는 여성이라면 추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루 1200mg의 칼슘과 600 인터내셔널 유닛의 바이타민 D를 복용을 하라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골다공증 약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오래되고 가장 흔한 것이 bisphosphonate 계열의 약으로서 Fosamax, Actonel, Boniva 등의 약이 있습니다. 이런 약들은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경우에 따라서 하루에 한 번으로 처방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약으로는 Prolia라고 6개월에 한 번씩 주사로 맞는 약이 있습니다. Prolia라는 약은 우리 몸에서 세포들이 항상 뼈를 생성을 하고 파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뼈를 파괴하는 그 세포의 기능을 저해하는 antibody, 항체로서 그것을 저하함으로써 뼈가 더 튼튼하게 만드는 약이고요. 세 번째는 Forteo라고 하는 주사약입니다. 이 약은 parathyroid 호르몬과 같은 뼈를 만드는 데 필요한 호르몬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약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약들 중에서 모두 다 뼈를 더 튼튼하게 해준다는 목적은 있으나 그 치료 과정에서 특히 턱관절 같은 것을 더 약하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제일 큰 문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항상 이 골다공증 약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를 삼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계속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과 선생님들의 입장에서는 이 턱관절에 괴사가 있으면 치아에 굉장히 문제가 되고, 그리고 턱관절이 괴사가 있는 사람들을 보면 두 번 다시 그 골다공증 약을 처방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우리가 더 많이 보는 것은 노인층의 분들이 넘어진 후에 대퇴관절이나 척추가 파괴되어서 일어나지 못하고 6개월에서 9개월 동안 침대에 누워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그 후에 거기에 대한 합병증으로 인해서 사망을 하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우리가 골다공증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골다공증 치료를 하기 전에 항상 환자분들께 치아 발치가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치아에 대한 큰 intervention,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지 항상 치과 의사 선생님을 먼저 가서 보고 치아를 한번 정리를 한 후에 골다공증 약을 시작을 하자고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그 약을, 골다공증 약을 먹다 보면 턱관절에 괴사가 일어날 수 있고, 아예 괴사가 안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그 뼈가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치과에 대한 치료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하는 것이 약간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골다공증 약은 나름대로 문제가 있는 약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혜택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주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 약을 드시는 분들은 골다공증 검사를 반드시 하신 후에 자신이 골다공증이 있을 때 약을 드시고요. 어떤 사람이 그 약이 좋다고 해서 남약을 빌려 먹거나 뺏어 먹는 그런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골다공증 약을 드시더라도 항상 운동, 즉 요가나 걷기, 한국 분들은 골프를 좋아하죠. 그래서 골프를 치실 때도 카트를 타고 다니시지 말고 특히 캘리포니아에서는 날씨도 좋으니까 카트를 밀면서 걷는 운동을 하면 골다공증의 치료와 예방에도 좋은 운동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골다공증은 굉장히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고, 골다공증 치료 또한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항상 다른 질병과 같이 자신이 골다공증이 있는지 조사를 하시고, 그 조사를 하신 후에 약을 먹어야 되시는 분만 자신의 주치의와 상의를 하신 후에 적극적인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